이거 뭐게?
당근.
장조림? 띠용.
<laughs>
서인이가 좋아하는 노른자. 어이? 꼭꼭 씹어요, 황서인.
이거 뭐야?
이거? 장조림. 그거는 동그랑땡.
이거는.
이거는 동그랑땡, 이거는 호박, 요거는 생선.
이거는 동그랑땡, 이것도 동그랑땡, 이거는 호박, 이거는 생선.
서인이 얌얌 먹어봐. 어떤 거부터 먹어볼까? 호박부터 먹어볼까?
아니, 아니, 이거.
서인이 키 크게 호박 먹자. 동그랑땡.
응, 동그랑땡.
아, 뜨거워? 뜨거워? 동그랑땡 먹으면 아짜 아짜.
응.
이제는 생선 한번 먹고, 그 다음은 호박 먹고, 그 다음 동그랑땡이야. 순서가.
동생도 먹고 이제 동그랑땡 이제 호박.
아니지. 방금 동그랑땡 먹었으니까 생선 먹고 호박이지.
생선, 호박, 동그랑땡.
딩동댕동.
생선 먹고 호박 먹고 동그랑땡 먹고.
딩동댕동.
아, 이거 한번 잘라줄까?
가지 풀려도?
응?
가지?
가시 없어. 아빠가 다 뺐어.
아빠가 이것들 다 빼?
응. 계란 하나 먹을래?
응. 보인다.
노른자.
자기?
음.
자기?
응?
자기?
뭐야? 서인아 똑바로 앉으세요. 아, 한번 할까? 짜이다? 다 먹었네. 응.
배추제.
<laughs> 서인이 다 먹을 수 있겠어? 우와, 엄청 잘 먹네. 이제 서인이가 좋아하는 호박 먹어볼까?
아까 호박 먹었는데 엄마랑 같이
아까잖아, 그건. 우리 호박도 하나 먹을까요? 밥 먹고 먹을까? 입에 있는 거?
꿀꺽하고 있겠어.
그래.